칠 번 다음 세 직선의 한 점에 만날 때 a 값을 구하여라. 단 a는 상수. 그럼 세 직선이 나왔는데요. 요 한 점에서 만나니까 요 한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지. 그러면 결국 요 두 개의 해가 요 놈을 지나가니까 요 교점을 먼저 구해야겠죠. 어, 그지? 그러면 교점을 하나 구해보자고. 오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일이고요. 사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마이너스 십삼이야. 그럼 누구 소거할래? 어, y 소거할래? 그러면 위의 식에다는 세 배, 아래 식은 두 배를 곱해볼게. 그죠? 그러면 두 배 곱하면 어떻게 되니? 그러면 십, 어, 위의 식은 세 배니까 십오 엑스 마이너스 육와이는 삼이 되고요. 밑에 식은 두 배 하니까 팔 엑스 플러스 육와이는 마이너스 이십육이 되죠. 변변 더하면, 그죠? 변변 더해주면 얼마야? 이십삼 엑스는 마이너스 이십삼이 돼서 x는 얼마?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했네. x는 마이너스 일 구했고요. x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y는 얼마? 마이너스 삼. 그죠? 어. 그러면 이 구한 교점이 요 점도 지나 한 점에서 만나니까 지나겠죠? 따라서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a, 그렇죠? y 대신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십팔은 마이너스 이십일이죠? 그래서 마이너스 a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십구가 돼서 a는 얼마? 삼십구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.